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이준석 민주당 탄핵 중독 곧 국민이 심판할 것 KBS에서 보도했습니다. 네, 이준석이 기회주의자적 발언을 하고 있는 거죠. 지금 본인이 대선에 나온다 뭐 이런 얘기 할 때가 아니죠. 그리고 이제 본인이 대선에 나왔다라고 판단하고 계속해서 자기에게 기회가 되는 그러한 발언들을 하고 있는데, 김칫국부터 마시지 말라라는 우리 속담이 생각이 나고요. 그리고 이준석은 이런 간사한 정치를 하게 되면 국민들이 인정 안 합니다. 지금 중요한 것은 내란 세력을 완전 청산하는 것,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일이다. 그렇지 않고 본인이 이 현실보다 그냥 앞서 나와서 김칫국 마시는 그런 정치는 국민들이 전혀 거기에 속지 않는다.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.